오늘 3월 21일 지금 5시 21분 출발지에 왔고요. 아우, 정신없어. 요즘 들어 아침반인데 이게 고민이 하나 생겼어요. 이게 순번이 앞순번인 차들이 주차 자리가 이게 마땅히 이게 그때그때 앞차 나갈 수 있게끔 앞쪽에 쭉 주차돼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그렇게 여의치가 않나 봐요. 반대쪽 조에서. 그래서 어제도 제 교대하는 짝꿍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저는 다행히 앞쪽 주차 박스에 주차를 해서 주차가 되어 있어서 출차를 했는데 제 뒷차는 이제 저 안쪽에 주차가 되어 있어가지고 버스를 빼려고 아침에 일찍 나와 있더라고요. 저희가 기본 그 출발 시간 1시간 전에는 출근을 해도 출근을 해서 저희가 이제 출발지가 차고지가 아니고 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고 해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동하는 시간 20분을 잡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1시간을 먼저 나와도 실질적인 건 차고지에서 준비하는 건 3, 40분? 이게 1시간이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는 그것도 모자라요, 시간이. 그래가지고 1시간 반 정도? 오늘 같은 경우에 저도 5시 반 차였는데 차고지에 1시간 전, 그러니까 4시 20분 전, 20분쯤에 도착을 했거든요. 그래서 부랴부랴 밥 대충 먹고, 버스부터 우선 부랴부랴 빼붙고 이제 밥 대충 먹고 그리고 이제 출발지에 온 건데, 이게 오전 근무가 좋은 점은 남들처럼 하루를 같이 시작하고 이제 중간에 귀가한다, 이게 장점이긴 한데 너무 빨리 나와야 돼. 예? 이게 일을 하려고 나오는 건 맞는데 남들보다 1시간 먼저가 아니고 이건 1시간 반에 먼저 나와야 될 상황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서, 물론 순번이 중후반 이제 뭐 6시 이후, 6시 이후라고 해도 시내버스가 이제 6시서부터 이제 차들 다 움직이니까 차고지가 더 붐벼요. 그때가 되면은 더 복잡해, 더 복잡해. 이게 아침반에 지금 고충이네요, 제 개인적인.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저도 운전석 정리 좀 하고 오늘 하루 시작하려고 합니다.
<coughs> 날씨가 <coughs> 입춘? 이쁜? 아무튼 이제 봄이 와야 되는데 아침은 아직 추워요. 그러니까 낮에 되면 이제 또 포근해지고, 다들 옷 잘 신경 써서 입고 다니시고요. 환절기 아직 끝나지 않은 환절기 이거 감기 조심하시고, 이따 중간중간 짜투리 시간에 영상 찍어 볼게요. 그러면 오늘 하루도 모두 힘내세요.